가장 최근 뮤지컬 오디션에서 여주인공으로 합격한 제자에게 물어봤는데요. 분명 경쟁이 치열했을 텐데 어떻게 왜 너가 합격한 것 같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이 모래성을 이 모래시계를 던져 깨버려.
안녕하십니까. 더울림 뮤지컬에서 뮤지컬 보이스 코치를 맡고 있는 송원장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뮤지컬 보이스 코치가 무엇인지, 교육 뮤지컬 유튜버가 무엇인지 제대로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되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뮤지컬 오디션에서 합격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이 컨텐츠는 뮤지컬뿐 아니라 드라마, 영화 또는 입시 오디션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배우 지망생 또는 보컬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끝까지 시청하셔야 후회가 없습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공연계와 배우들은 일자리를 잃고 너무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데요. 배우들의 알바로 축가와 행사를 많이 하는데 그마저도 코로나로 거의 할 수 없게 되고, 그래서 아는 동생들은 노가다, 대리운전, 배달 등 그나마 뭐라도 할 수 있는 알바를 하며 겨우겨우 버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원래도 공연계 배우들은 너무 힘들게 사는데 그들에게 코로나는 정말로 재앙과 같은 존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돼야겠습니다. 이 와중 대학로 공개 오디션은 배우들에게는 가뭄의 단비와 같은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만큼 치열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 경쟁률을 뚫고 저희 제자 중 3명이나 주연과 조연에 합격하여 제가 가르치는 레슨 방식과 자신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중 한 명은 처음 뮤지컬 주연의 꿈을 이루었지만 코로나로 인해 공연이 무산되는 일을 겪게 됩니다. 코로나가 그 배우에게 무슨 짓을 한 건지 여러분들도 짐작하고 남음이 있을 겁니다. 가장 최근 뮤지컬 오디션에서 여주인공으로 합격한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분명 경쟁이 치열했을 텐데 어떻게 왜 너가 합격한 것 같니? 라고 물어봤는데요. 일단 코로나 때문에 서류에서 다 탈락시키고 50명 정도만 오디션을 볼 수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그렇지 않아도 연출한테 합격한 이유에 대해 물어봤는데 노래 잘하고 얼굴이 이쁘고 실력 좋은 배우들은 많았다. 헌데 그들의 모습은 나는 뮤지컬 배우다 라는 어떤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줘서 매력이 없었고 다 똑같아 보였다. 하지만 너는 부족해 보이지만 순수해 보여서 합격을 시켰다라는 게 이유였다라고 합니다.
합격한 이유가 뭔가 씁쓸하지만 그게 합격한 이유니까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사실 이 친구도 대학을 졸업하고 전형적인 뮤지컬 전공생으로서 순수함이 부족했던 전형적인 너만 뮤지컬 배우니 나도 뮤지컬 배우다 라는 그런 배우였는데요. 노래도 나쁘지 않게 했었는데 프로의 현실은 정말 냉정했습니다. 그렇게 3년 정도 프로에서 전전긍긍을 하다가 자신감과 멘탈이 탈탈 털려서 저에게 찾아오게 되는데요. 뭔가 표정부터 안 좋고 레슨도 당일 취소를 하거나 자주 막 아프거나 그래서 초반 레슨 진행 자체가 어려웠습니다. 처음에 지적을 많이 하고 호흡부터 다 바꾸려고 하니까 의심하는 표정을 숨길 수가 없었던 배우였죠. 하지만 다행히 무사히 몇 개월이 지났고 바꾼 호흡과 발성법이 적응이 되고 오디션의 결과들이 좋아지니까 전혀 다른 배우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뭔가 점점 어둠이 사라지고 밝음이 찾아와 그 밝음으로 잃었던 영혼과 자신의 순수한 모습을 다시 찾고 자신감을 가질 수가 있었고 어떤 새로운 배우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죠. 갑자기 웬 성경 말씀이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어떤 포인트, 레슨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먼저 뮤지컬 발성법은 어떤 특별한 소리를 찾는 게 아닌 자기 소리와 순수했던 자기 것들을 찾는 훈련이 돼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평상시 말하는 상태를 기준으로 호흡과 발성법이 돼야 합니다. 발성 호흡법부터가 우리가 말할 때 쓰는 어떤 감정 호흡을 통해서 텐션을 높여서 발성 상태와 밸런스를 만들고 말하듯이 전달이 되게 발성법이 돼야 자신의 고유의 것들을 잃지 않고 그대로 극대화시켜 연기와 보컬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연기와 보컬을 할 수 있다면 순수함을 잃지 않고 나만의 특별한 어떤 뮤지컬 배우가 될 수가 있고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조건을 갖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우 교육의 현실은 정형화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자신의 고유의 것을 찾는 어떤 그런 발성법이 아닌 전형적인 소리를 찾는 발성법을 배우거나 난데없이 근본과 다른 성악 발성으로 뮤지컬을 배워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거나 아니면 뭐 감정과 피지컬만 믿고 소리 원리조차 모르고 따라하기나 해보기식으로 된다면 전형적인 것들을 따라가게 되는 거죠.
연기도 말을 기준으로 하는 기본기 교육이 없다 보니까 연기를 어떻게 흉내내듯이 연극적으로 연기를 하거나 전형적인 입시 연기를 한다, 이런 말들이 같은 맥락의 모습이 됩니다. 이런 모습은 기본기를 하지 않거나 잘못된 기준으로 기본기를 배워 해보기식에 의존하게 되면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그래도 피지컬이 좋은 배우들은 해보기식과 흉내내기를 잘할 수가 있어 뮤지컬 배우의 모습을 갖추지만 결국 그 모습이 나는 뮤지컬 배우다 라는 전형적인 뮤지컬 배우가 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게 됩니다. 우리나라 배우 교육에서는 감정이 되면 기본기, 호흡과 발성은 따라온다 하여 감정 연기를 위주로 배우고 체계적인 발성법 교육은 찾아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음악 분야는 호흡과 발성이 되면 감정은 따라올 것이다 라고 말을 해서 제대로 된 연기 교육은 없습니다. 결국 이렇게 따라온다, 얻어 걸린다 라는 것은 타고난 배우와 보컬만 가능한 것이지 타고나지 못한 배우와 보컬은 기대하면 안 돼요. 그렇게 따라오지 않으면 결국 두 가지 방법은 정형화된 모습으로 가게 되는 것이고, 정형화된 모습을 피하려면 기본기 훈련이 감정과 말하듯이를 근본으로 명확하게 이루어져야 순수한 자기의 고유의 것들을 극대화시켜서 좋은 색깔로 표현이 되게 전달이 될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더 좋은 컨텐츠를 갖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